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Teendow의 고성능 LDS 센서 물걸레 로봇 청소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자동 물분사가 가능해 바닥을 깨끗하게 청소해줘서 완전 편리함. 그리고 전용 앱과 연동돼 매핑 기능을 통해 청소구역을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다는 점이 진짜 매력적임. 음성 안내도 지원하니까 청소할 때 뭘 하고 있는지 쉽게 알 수 있어. 이젠 바쁜 일상 속에서도 집안 청소는 걱정 없겠네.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샤오미에서 올인원 스테이션 로봇 청소기 X ten 플러스가 나왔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이건 진짜 스마트한 녀석이야. 원격 제어가 가능해서 언제 어디서나 청소를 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함. 사용시간도 이 시간이라 집안 구석구석 다 청소할 수 있다니 대박이지. LDS 센서 덕분에 장애물을 잘 피하면서 깨끗하게 청소해줘서 믿음직스럽고 디자인도 세련돼서 집안 인테리어에도 딱이야. 편하게 청소하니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삼성전자에서 나온 BESPOKE 스팀 구천육백 로봇 청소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원격 제어 기능이 있어서 외출 중에도 집안 청소를 할 수 있다니 완전 편리함. 자동 충전 기능 덕분에 배터리가 다 떨어져도 걱정 없고 백팔십 분 사용 가능하니까 대청소는 문제없지. LDS 센서도 있어 장애물 회피는 물론이고 디자인도 세련돼서 집안 인테리어에 딱 맞음. 청소가 이렇게 간편해질 줄은 몰랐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